요즘 한입 베어물은 사과놈이 감성 감성 어쩌고 하는데 기분 나빠. 내 정도는 돼야 감성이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술지원TV의 GCB입니다. 오늘은 애플의 감성비를 뛰어넘은 북유럽의 감성 뱅앤올룹슨 e8 2.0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걸 중고로 28만원에 구매했는데요. 정가가 보니까 45만원이더라고요. <laughs> 현재 네이버에 검색해보니까 정품 기준 최저가가 약 33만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최근 나온 에어팟 프로보다 약간 더 비싸죠. 근데 정품 기준으로 하면은 에어팟이 비싸다는 거는 진짜 이거 앞에서는 뭐 애교죠, 애교. 어쨌든 이 이어폰을 쓰면서 느꼈던 장점과 단점을 한번 알려드리고요. 앞으로 이 이어폰을 어떻게 할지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일단 이 이어폰은 진짜 음질이 정말 순수한 아이 같다고 할까요? 정말 맑고 깨끗합니다. 어떤 불순물도 섞이지 않은 느낌? 그래서 이 이어폰으로 클래식 음악을 들으면 정말 몰입감이 상당해요. 특히 고음 쪽의 음질이 좋아서 발라드 들을 때 진짜 띵작 그 자체입니다. 근데 제가 사실 킹반인이라서 이 음질에 대해서 드릴 말씀이 별로 없는데, 근데 저 같은 막귀가 듣기에도 이 제품의 음질은 아, 이건 진짜 고급 이어폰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뛰어났습니다. 물론 좀 약간 신나는 음악 같은 거, 뭐 힙합이라든가 뭐 EDM 같은 거 들을 때는 살짝 심심하기는 해요. 그 저음이라고 하죠. 베이스 부분이 약간 조금 빈약한 게 있거든요. 하지만 내가 평소에 발라드를 많이 듣고 클래식을 즐겨 듣는다 하시는 분들에게 이 이어폰의 음질은 진짜 추천드립니다. 이 이어폰의 음질은 정말 뛰어난 수준이 맞아요. 맞지만 솔직히 근데 이거야말로 정말 감성 때문에 사는 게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비중을 따지자면 음질 3에 감성 7? 할 정도로 고급 그 자체예요. 일단 케이스 재질이 가죽으로 감싸져 있어요. 근데 이게 싸구려 인조 가죽이 아니라 정말 제대로 된 가죽으로 감쌌어요. 게다가 내부를 열어보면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돼 있는데 이 디자인이 정말 기가 막혀요. 이 은은한 헤어라인이 있고요. 그리고 earbud를 가서 보면은 이 테두리 부분에 메탈로 테두리를 만들었거든요. 아, 이게 근데 진짜 신기해요. 아, 이건 수작업으로 만들었나 싶을 정도로 고급스러워요. 솔직히 감성 하나는 애플 뺨싸대기 진짜 때리는 수준이에요. 왜 사람들이 명품에 열광을 하는지 좀 알 수 있겠더라고요. 제가 그동안 써왔던 cordless 중에서 이 제품이 특히 마음에 들었던 점이 바로 볼륨 컨트롤이었어요. 다른 cordless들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볼륨을 조절하는 기능이 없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 제품은 다행히 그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따로 폰으로 조절할 필요가 없다는 점이 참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볼륨 조절도 어떻게 하냐면요. 이렇게 오른쪽 earbud를 오래 누르고 있으면 볼륨 up이 되고요. 왼쪽 이어폰을 오래 누르고 있으면 볼륨 다운이 됩니다. 근데 이 볼륨을 조절을 하는 게 막 이렇게 띡띡띡띡띡 소리를 내면서 조절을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자연스럽게 올려주고 자연스럽게 내려줘요. 그렇기 때문에 음악에 조금 더 감상을 할 수가 있고요. 이건 에어팟에도 없는 장점이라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었어요.
하지만 이 제품 음질도 좋고 고급스럽고 다 좋지만 솔직히 쉽게 추천드릴 제품은 아닙니다. 아까 제가 이거 명품이라 그랬죠? 명품이란 게 가끔 보면은 비싸긴 정말 비싸. 뭔가 고급스러운데 제구실을 못할 때가 있어요. 이 제품이 딱 그래요. 무엇보다 이거 가격이 정말, 현재 네이버 최저가 기준 30만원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에어팟 정가보다 네이버 최저가에 풀리는 게 더 비싸요. 이게 음질이 좀 특별하고 가죽으로 만들고 했지만 타사 제품들하고 비교할 때 기능면에서 솔직히 엄청난 메리트를 주는 제품은 아니에요. 타사의 고가 cordless들도 음질은 절대 이 뱅앤올룹슨에 밀리지 않는단 말이에요. 몇몇 사람들이 비싸다고 까는 에어팟 프로는 노캔이라도 넣어줬지 얘는 그런 것도 없어요. 물론 얘도 외부 소리 듣기 기능을 지원하기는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진짜 창렬하다는 거는 얘를 두고 하는 소리죠. 만약에 여러분이 통화를 자주 한다면 이 제품은 정말 비추드립니다. 이건 제가 실험으로 당장 보여드리기 어려우니까 제 경험담으로만 말씀을 드리면은 이거 끼고 통화하다가 답답해서 그냥 폰으로 통화한 적이 너무 많아요. 상대방도 이걸로 통화했을 때는 아, 좀 답답한데 다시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라는 말을 정말 많이 들었고요. 특히 지하철에서 통화를 자주 하신다? 거르세요. 통화 품질 진짜 별로입니다. 할 말도 더 없어요. 이건 좀 개선해줬으면 하는 부분인데 일단 연결이 이어폰을 꺼내자마자 되는 게 아니라 이 오른쪽 부분을 한번 툭 쳐야지 연결이 됩니다. 이건 바로바로 음악을 듣고 싶은 저에겐 좀 귀찮은 점이었어요. 그 외에도 좀 약간 짜잘한 단점들이 되게 많은데 예를 들어서 이건 음악을 듣다 한쪽을 빼면 소리가 안 들려요. 근데 처음엔 당연히 저도 이게 일시정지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음악은 계속 재생 중이고 소리만 그냥 안 들리는 거더라고. 그래서 다시 음악을 들으니까 듣던 파트를 놓쳐서 좀 당황스러웠어요. 물론 이것도 항상 그런 거는 아니지만 earbud를 다 쓰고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딱 집어넣었을 때 한쪽이 충전이 제대로 안 되는 경우가 가끔 있었습니다. 이 earbud를 빼고 다시 집어넣을 때 대충 집어넣으면은 이게 지금 불이 안 들어오죠. 충전이 안 될 때가 좀 있어요. 이 상태로 가만히 놔두면은 뭐 잘 안 다치기도 하지만 그래도 들고 다닐 수는 있단 말이에요. 에어팟처럼 착 달라붙는 게 없기 때문에 earbud를 쓰고 나서 다시 충전을 할 때 조금 약간 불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 earbud를 집어넣고 이렇게 한번 좀 꾹 눌러줘요. 그래야지 충전이 좀 제대로 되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사람 많은 곳에서는 끊김도 조금 있었고요. 배터리 사용시간도 많이 별로예요. earbud 사용시간이 4시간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에어팟보다 유닛이 더 무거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용시간이 4시간이 최대입니다. 물론 볼륨을 더 크게 높이면서 음악을 들으면 그마저도 줄어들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외부 소리 듣기 기능이 있기는 있지만 없는 셈쳐도 무방해요. 이 기능 사용하면 그냥 바깥에 지글지글거리는 소리만 들립니다. 참고로 방수도 지원하지 않아요.
자, 이렇게 뱅앤올룹슨 e8 2.0의 사용기를 들려드렸는데요. 마지막엔 단점을 이야기하긴 했지만 어쨌든 좋은 이어폰입니다. 음질 깨끗하고요, 고급스럽고요, 진짜 북유럽 감성이에요. 근데 그 감성을 위한 감성비가 애플보다 좀 지나쳐요. 가격은 비싸고 어떤 부분에선 이것보다 저렴한 제품에서 지원하는 기능들이 없어서 쉽게 추천드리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가격이 20만원 초였으면 꼭 사라고 추천드릴 텐데 현재 가격이 너무 비싸요. 만약에 무선 충전 기능이 필요 없고 엄청 고급스러운 케이스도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말고 이거 이전 버전 구매를 추천드려요. 사실 굳이 이 2.0으로 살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난 정말 감성과 고급스러움을 중시하고 아무나 가질 수 없는 그런 제품, 그러니까 명품을 원하신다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전 조만간 바꿀 거예요. 아마 이 친구는 곧 평화로운 나라에서 다른 주인을 만나 안식을 얻을 것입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 더 유익한 기술 지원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